이천십삼 년 현충일 특별 집회 바울의 완성하는 사역, 우리의 영과 함께 하시는 그 영. 사주 육 일 아침의 누림. 로마서 팔 장 육 절. 육체에 둔 생각은 죽음이지만 영에 둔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 이것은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 안에서 율법의 의로운 요구가 이루어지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그러나 주님과 합하는 사람은 주님과 한 영입니다. 주님과 합하는 사람은 주님과 한 영입니다. 라는 말은 믿는 이들이 주님을 믿어 주님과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것을 가리킨다. 이 연결은 포도나무와 가지들이 연결된 것으로 설명된다. 이것은 생명에 속한 문제일 뿐 아니라 생명 안에서의 문제이다. 부활하신 주님과 이렇게 연결되는 것은 오직 우리의 영 안에서만 가능하다. 오늘의 읽을 말씀. 우리는 하나님과 한 영이다. 단지 그분의 임재 안에 있는 것과는 얼마나 큰 차이인지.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일 뿐 아니라 하나님과 한 영이다. 이것을 본 날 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전율을 느꼈다. 그때부터 나는 그분과의 한 영을 실행하기 시작했다. 나는 거듭거듭 실패했다. 나는 잘 처신했다. 나는 성질을 내지 않았다. 나의 행실은 비난을 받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했던 그 선한 일들은 하나님과 분리된 것이었다. 그분과 친밀히 행하며 그분의 임재 안에 행하는 것은 그분과 한 영이 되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니다. 나는 성경을 사랑했다. 교회를 사랑했다. 행동이 겸손했으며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친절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녁이 되면 나는 실패를 자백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발견했다.
주님, 저를 용서하소서. 오늘 온종일 실패했습니다. 성도들을 사랑했으나 당신을 떠나 그렇게 했습니다. 친절한 행위가 많았으나 당신을 떠나 그렇게 했습니다. 나는 당신과 한영되어 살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의 윤리를 실행했습니다. 나는 당신과 한영된 것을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하시고 정결하게 하소서. 주님과 한영된 것을 실행하기가 쉽지 않다. 오십여 년 이상 나는 선한 행위와 영적인 윤리들을 실행해왔으며 이러한 습관을 세워왔다. 왜 내게 주님이 필요한가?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높은 도덕 생활을 하는 동안 그분은 멀리 계신다. 내가 이러한 미덕으로 사는 것은 자동적이며 자연스럽다. 그러나 주님과의 한 영을 실행하는 것과 관련해서 나는 기도할 때에만 성공할 수 있었다. 기도가 끝나면 다시 미끄러졌다. 우리가 주님과 한 영이라는 것을 본 이후로 나는 그분과 함께 머무는 것을 실행해왔다. 나는 감히 그분을 떠나지 못했다. 나는 그분 안에 머물러 끊임없이 기도해야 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나도 여러분 안에 거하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안에 거하는 것은 그분의 임재를 실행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그분과 한영 된 것을 실행하는 것이다. 영에 둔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하루 종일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이 연합된 영에 두어야 한다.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은 그분과 한영된 것을 실행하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영과 그분의 영이 연합된 이 한 영에 우리의 생각을 두고 이 한 영을 따라 행해야 한다. 우리는 그분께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주님, 저는 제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지 미워하는지 관심하지 않습니다. 제가 교만하거나 겸손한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다만 저의 생각을 영에 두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당신과 한 영이라는 이러한 영적인 사실을 실행하기 원합니다. 주님과 한영됨을 실행하는 것이 바울의 완성하는 사역의 최종적인 요점이다. 죄나 세상을 이기려고 노력하지 말라. 영적이려고 노력하지 말라. 다만 여러분의 생각을 영에 두고 이 한 영을 따라 행하라.
이제 이 영은 우리의 거듭난 영 안에 거하시고 우리의 영과 합해져 한 영이 되셨다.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실 뿐 아니라 우리의 영과 하나로 연결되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과 합해진 이 영에 우리 전 존재를 돌이키고 고정시키기를 훈련해야 한다. 우리의 생각을 무의미한 일에 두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온 존재를 연합된 영으로 돌이킴으로 우리의 생각을 이 영에 두어야 한다. 또한 우리는 더욱 이 연합된 영을 따라 생활하고 행동해야 한다. 우리는 말하고 일을 하고 사람을 대하고 일들을 처리하는 것에서 이 연합된 영을 따라 해야 하고 가정생활에서 가족들과 대화할 때에도 이 영을 따라 해야 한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주님과 합해진 이 영 안에서 살 때 그리스도의 몸을 살아내어 그리스도의 단체적인 표현이 될 수 있다. 추가로 읽을 말씀. 고린도전서 라이프 스터디 삼십구 장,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투시 이 장.